마음의 기술. 사실 제목이 많이 끌렸어요. 그래서 한번 읽어보자는 생각을 했습니다. 뇌를 이해하면 내 마음이 보인다. 두 명의 저자가 있습니다. 먼저 안 엘렌 클레르, 신경과학 박사이자 정신과 의사이고요. 뱅상 트리부, 인지행동치료 분야를 전문으로 하는 심리학자라고 합니다. 차례를 보면 일 부부터 뇌의 기능, 감정의 뇌, 감정 표현의 중요성, 심리 도식의 힘, 이 부에 가서 심적 고통의 수용, 반추와 탈중심화, 마음 챙김, 편지로 감정 비우기, 삼 부에서 자존감과 자신감, 번아웃 증후군, 완벽주의, 음주와 정신자극제 등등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마음을 치유하는데 어떤 도움을 줄까요? 한번 잘 읽어봐야겠습니다. 부정적 감정을 지우는 효과적인 뇌 사용법. 마음의 기술. 구성은 먼저 일 부 뇌 이해하기, 이 부 통제수단, 삼 부 일상에서 실천하기, 결론 이제 새로운 삶이 시작된다 까지입니다. 하루에도 수십 가지 또는 그 이상이 될 만큼 머릿속에 여러 가지 일들을 떠올리고 생각에 잠깁니다. 스쳐 지나가는 기억도 안 나는 생각이 있는 반면 하루 종일 머릿속에 맴도는 신경 쓰이는 일들도 종종 생깁니다. 슬픔, 좌절, 분노, 실망. 이런 감정들은 행복하고 기쁜 감정보다 머릿속에 훨씬 오래 머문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벗어나려고 해도 마음이 계속 붙잡고 있어서 더욱 그런 것이 아닐까 합니다. 화가 치밀어 오는 순간 폭발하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주로 남을 원망하게 되는데 한 템포 박자를 늦추면서 잠시 생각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의 말이 완전히 틀린 것일까요? 그렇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내 심중을 건드린 건 사실이지만 냉정함이 있어야 합니다. 매 순간 참지 못하고 분노를 표출하면 그 당시에는 속이 시원할지 몰라도 이후 관계성에 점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무조건 참아야 된다가 아닌 본인의 주장을 펼치되 상대방의 의견을 들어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절제하는 것이 쉽지는 않으나 이성적으로 행동한 뒤에는 마음의 안정이 빠르게 찾아옵니다. 멀쩡하게 잘 있다가도 갑자기 안 좋은 기억이 난다든지 옛날에 틀어졌던 사람을 우연히 만났을 때 감정이 요동치는 경험을 합니다. 현재는 변할 수 있으나 과거는 변화를 줄 수 없습니다. 되도록 잊고 그 순간에 하고 있는 일을 집중해야 합니다. 현재에 충실하자는 말입니다. 여러 가지 잡생각들이 헛된 시간을 채우기에 탈중심화를 해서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번아웃에 대한 문제는 예전에는 심각하게 다루지 않았으나 스트레스나 피로가 계속 쌓이게 된다면 정신질환에 이를 수 있어서 중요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적절한 수면과 휴식이 필요하고 생각을 전환해서 방향을 다시 잡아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우점을 남기기 싫어하는 완벽주의는 세부적인 것에 힘을 쏟느라 전체적인 균형을 놓쳐버리고 일이 더 더디어질 수 있습니다. 내려놓기를 조금씩 하면서 본인의 생각에 따라주지 않는 상대를 이해하는 마음도 가져야 합니다. 우유부단한 성향은 누구나 조금씩은 가지고 있지만 극심한 경우는 이것 때문에 선택이 느려져서 중요한 때를 놓치거나 시간 낭비를 하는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늘 답답한 사람으로 보여지기 쉬우므로 상대에게 결정권을 맡기는 것을 최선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조그만 것이라도 바로 결정해보는 것을 늘려야 합니다. 사람과의 관계가 사실은 늘 어렵습니다. 다들 내 마음 같다면 모르겠지만 사고의 차이가 종종 생깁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회피를 하고 점점 깊은 동굴로 들어가면 그 순간만큼은 편할지 모르지만 힘이 빠지고 우울해지는 마음을 다잡기 어려워집니다. 저자는 개선을 해보아도 변화되지 않는 일이 반복된다면 반드시 정신과나 상담 전문가를 찾아서 도움을 받으라고 강조합니다. 충동적인 생각에 휘둘리지 말고 조금만 시선을 돌려보면 삶의 방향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충동은 한순간에 드는 감정일 뿐입니다. 그것을 따르면 후회가 남습니다.
사랑하는 이와의 이별이나 죽음에 슬픔을 느끼게 되고 그것이 생각보다 오래가는 일들이 있습니다. 벗어나려고 하지만 생각이 자꾸 나고 아픈 겁니다. 생각해보면 누구나 겪을 수밖에 없는 일이기에 무너지면 안 됩니다. 일상으로 돌아와서 자신의 삶에 집중하고 마음 챙김을 해야 합니다. 과거 트라우마가 강하게 남아있는 사람에게 한다는 도식치료는 필요한 이들이 많을 듯 합니다. 그 아픈 기억에 돌파구가 될 수 있는 따뜻한 존재를 심어주어 치유를 돕습니다. 부정에서 긍정적인 감정으로 변화가 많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책에서 인상 깊은 부분을 읽어볼게요. 슬플 때 무조건 그 감정에서 벗어나려고 해서는 안 된다. 슬픔은 간혹 느끼게 되는 정상적인 감정이다. 뇌가 슬픔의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게 해서는 안 된다. 뇌는 학습할 수 있고 우리가 슬픔을 피하지 않는 경우에만 그 감정을 배울 수 있음을 기억하자. 따라서 슬픈 감정이 들자마자 쫓아내려고 해서는 안 된다. 슬픔과 공존하는 방법을 배우면 슬픔을 느낄 때 아, 지금 슬픈 생각이 드는구나 라고 인지하게 된다. 슬픔을 배가 고플 때 꼬르륵 소리가 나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받아들이면 슬픔을 느꼈다가도 이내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다. 슬픔이라는 감정의 진정한 문제는 끊임없이 반추하게 만들어 집중을 방해하는 것이다. 따라서 슬플 때면 몇 번이고 하던 일로 다시 돌아가려고 해야 한다. 서둘러 빠져나오면 되새기는 것은 몇 초뿐이다. 과몰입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몇 시간이고 되새기게 된다. 악순환이 승리해 슬픔에 압도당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 먼저 뇌의 기능에 대해 생각해보자. 감정에 뇌가 날뛰고 있지만 심각한 문제는 아니며 당신에게 잘못은 없다. 따라서 다시 궤도에 오르도록 필요한 훈련을 단계별로 진행해본다. 결국 슬픔의 악순환에서 벗어나기 위한 핵심은 움직이는 것이다. 꼼짝하기 싫더라도 집에서 나가야 한다. 피곤하다고 집안에만 틀어박혀 있지 마라. 이는 곧 슬픔이 뒤따른다는 신호이기도 하다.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지 말고 종일 텔레비전 앞에 앉아 있어서도 안 된다. 마라톤에 참가하거나 상점들을 죄다 돌아다니거나 저녁 모임에 나가라는 말이 아니다. 짧게라도 외출하는 것이 중요하다. 걸어서 동네 한 바퀴를 돌거나 장을 보거나 친구와 점심을 먹는 것이다.
평소에 즐겼던 일들을 하면 된다. 슬픔이 며칠 동안 사라지지 않는다면 매일 이 조언을 반복해서 실천해보자. 외출해서 어떤 행동을 할 때 바로 그 순간에 집중해서 유쾌하고 기분 좋은 일을 찾아보는 것이다. 부정적인 생각에 집중하지 않음으로써 현재에 충실해지자. 네, 여기까지입니다. 정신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적당한 수면이라고 해요. 수면을 소중하게 생각해야겠어요.